영하 십삼 도 이상 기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가스불에 맛있는 식재료 감자 뼈다귀탕 재료를 끓이고 있습니다. 잠시 후에는 이 끓는 물 위에 냉동해 두었던 시래기 덩어리를 넣게 되겠는데요. 이 시래기는 정말 맛 좋은 음식에 꼭 들어가야만 하는 시래기 감자탕 재료인데요. 이제 제대로 익고 있습니다. 술을 한잔 하시는 분들은 술안주로 드셔도 좋고, 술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그냥 밥 반찬으로 드시면 상당히 좋습니다. 돼지뼈, 무청 시래기, 그리고 감자, 양념과 어우러져서 진한 국물 맛이 제대로 우러나고 있습니다. 뭐 별다른 준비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끓여내면 맛 좋은 감자탕 요리를 맛볼 수가 있는데요. 혼자 먹기보다는 가족과 먹거나 지인과 함께 앉아서 소주잔을 나누면서 먹으면 더 좋고, 소주잔이 없다 해도 밥을 먹으면서 즐거운 정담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런 음식을 먹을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. 시래기 감자탕은 혼자서 먹어도 좋지만은 여럿이 둘러앉아서 먹는 것이 더 맛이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요새처럼 날씨가 추울 때는 뜨거운 국물 요리가 제격이 아니겠습니까? 오늘은 무청 시래기와 돼지 뼈다귀 그리고 양념 몇 가지를 가지고 시래기 감자탕을 만들었습니다. 감자는 세 개만 있어도 꽤 여러 명이 먹을 수 있는 분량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사철 먹어도 좋은 시래기 감자탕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모두 즐겨 먹을 수 있는 우리 전통 음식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시래기 감자탕을 끓여서 먹기 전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시래기 감자탕 재료, 시래기 그리고 감자를 넣은 시래기 감자탕을 준비한 곳 이신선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